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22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 저건 전기예요? 어, 요거는 수동 수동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좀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는데요. 이제, 여기까지는 다들 웃으면서 하하호고하지저 어떤 앞에 보이실까요? 저쪽에서 <laughs> <laughs> 이제, 네, 나살려라라는 분들이. 아, 아, 그럼 여자분이 타고 계신 게좋 네네네. Two lives to be lived. We rejoice, the one to set sail. With no thought of the ship coming in. One, two feet back on dry land. And I'm ready to go out again. someday you might be the president someday you might be a star someday you might be a homeowner you might even play guitar in the between and all the fun I'll be by your side I love you your piece of mine Big mistakes. Someday you might break hearts. Someday you might just fall in love. You might even drive a car. In the between and all the change, I'll be by your side. I'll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아 뒤에 뿌려 드릴 just changed the w 여기 보시면 김치찌개 키트인데요 네. 안에는 어, 이제 돼지목이 이제 앞살이 야채 사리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주의 사항으로는 손잡이가 총두 개여 가지고 잡으실 때집게로두 개를 같이 잡주셔야 되고요. 어, 혹시도 하나만 잡게 될경우는 흔들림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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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서 그리고 혹시라도 하나만 잡게 되면 이렇게 흔들리면서 꼬다질 네. 수가 있어서 네. 꼭두개 같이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네. 네. 오늘 이렇게 바비큐 준비가 되었고, 네, 네. 그러니까 식사는 약간 캠핑처럼 먹되 네. 모든 게다 갖춰져서 해 넣고 세팅을 해주시고 음. 그리고 여기가 우리는 지금 15만 원짜리 12만원짜리 석식 세트를 시킨 거고, 아 토마호크, 안심, 오겹살, 항정살, 뭐 이렇게 나오고. 음 토마호크가 여기, 이렇게 작은 것도 있구나. 원래는 큰건장 같아. 랍스터, 응. 제주산 전복, 살아있어. 이거. 우와. 새우, 그 다음에 소라. 완전 싱싱하네. 그 다음에 냉동이 아니고. 음, 가짜 같다, 진짜 얘네들. 그리고, 음. 꼬치가 두 종류가 나오는데, 이거는 나인 브릿지에서 직접 만드는 수제 소세지와 문어. 그 다음에 음. 이거는 제주 앞바다에서 잡은 오징어. 음. 그리고, 밥은 다 해놔주셨어. 음. 영양밥으로. 뭐, 열어봐봐. 이렇게. 우와. 야, 이거는 캠핑에 비하면 진짜 누워서 떡 먹기의 일을 아니 지금 캠핑을 하는 거다. 진짜. 근데 캠핑을 잘 응. 모르는 초보자들한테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 그런 것도 있는데 처음에 캠핑을 알 수가 조, 있잖아. 캠핑을 좋아하는데 뭔가 조금 편하게 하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하고 아니면은 가족끼리 캠핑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캠핑이 쉬운 음. 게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음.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음. 안녕. 아 근데 이런 거를 음. 경험하면 캠핑 음. 못할걸 왜냐면 그거는 음. 아니고 너무 편하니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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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탈것 같아. 뭐? 삼겹살. 뭐. 불이 너무 세. Yes, that just your nature Subtle and sweet as a kind word From a quiet stranger. Baby made it I heard true love hardest thing 나중에 이거 먹으면 e 속 f i 서혼 o i n g t 는 야 이거는 막판에 엄청 맛있겠다. 오, 진짜 맛있다. 얘가 맛있다. 근데 저기 토성 봐봐 토성을 가만히 보지, 보이잖아? 보이잖아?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진다 안녕하세요 마리 브이로그 리턴 이톤, 리턴이 이톤, 리턴입니다 저 지금 그래서 오늘 다 이빨 닦고 이제 잠자리에 누웠어요. 로션도 발리고 이쁘죠? 어머, 오늘 다 커서 커서 이빨이에 아, 지금 아에 추워요. 밤이 되니까. 조식먹고 수영 한..어..한..하다가 또.. 호흡! 오할때는조식요 이렇게 끝낼 말이가 아니죠 어두워도 할수 있습니다 목소리만 들으면 되죠 여러분? 하늘을 보시다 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빠는 한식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응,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가는 건가? 나가서 오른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가봐 굴려 굴려 굴려라 굴려 굴러. You don't know what is it we say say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All you know is honey that you're fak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un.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